여러분 안녕하세요. 쿡앤꾹의 스팸 양파덮밥입니다. 재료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얇게 채 썰어줍니다. 스팸은 깍둑 썰기로 작게 썰어줍니다. 간장소스 만들겠습니다. 간장 1큰술, 설탕 0.5큰술, 맛술 0.5큰술, 참기름 0.5큰술 골고루 섞어줍니다. 팬에 식용유 1큰술 넣어줍니다. 가스불을 켜줍니다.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묻혀 팬을 코팅해줍니다. 깍둑썰기한 스팸을 넣고 노릇하게 익혀줍니다. 노릇하게 익혀지면 그릇에 담아줍니다. 계란을 넣고 반숙으로 익혀줍니다. 다시 식용유 1큰술 넣어줍니다. 키친타올로 팬에 골고루 코팅시켜줍니다. 채 썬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볶아지면 간장소스를 넣어줍니다. 소스가 양파에 스며들도록 1분간 섞으면서 볶아줍니다. 소스가 양파에 충분히 스며들었으면 불을 꺼줍니다. 넓은 그릇에 밥을 넣어줍니다. 양파를 밥 위에 얹어줍니다. 스팸도 듬뿍 넣어줍니다.
반숙 계란도 올려줍니다. 쪽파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주면 완성됩니다. 완성된 스팸 양파덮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맛있고 간단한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쿡앤꾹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